우리 하루하루 날은 마귀가 역사할 수도 있고 성령 역사하기도 하죠. 인생도 역사하고 하루하루 속에 많은 상황 변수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날이 저주가 될 거냐 축복이 될 거냐, 그것은 우리 태도에 달려 있는 겁니다. 우리의 날이 축복이 될 수도 있고 저주가 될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 축복이 되느냐? 욥처럼 진리에 서는 겁니다. 그래서 욥은 하나님 앞에서 정직했습니다. 우리의 날이 정말 축복이 되기를 원한다면은 이 하루 삶 속에서 정직해야 됩니다. 성경 찾아봅시다. 시편 십오 편 찾아봅시다. 자, 시편 십오 편 일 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유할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거할 자 누구오리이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일삼으며 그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성산에 거할 수 있는 사람, 하나님과 교제가 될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첫 번째 조건이 정직하여. 욥이 그토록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왜 축복을 받았냐면은 욥기 일 장에 말하기를 욥은 순전하고 정직하다고 했습니다. 순전하고 정직하고 악에서 떠난 자라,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하나님이 다윗을 평가할 때도 가장 핵심이 뭡니까? 다윗은 우리아의 헷사람 우리아의 일 외에는 일평생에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고 그래요. 하나님 앞에 정직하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넘어지기도 합니다. 실수도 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정직해야 되거든요. 욥의 날이 왜 전부 다 축복이었냐 하면은 그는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살려고 했던 겁니다. 우리나라 그 초등학생 상급반 학생들을 상대로 해서 이제 이 이제 조사해 보니까 정직하게 살면은 손해 본다고 생각하는 학생이 육십 퍼센트라고 벌써 초등학생부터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정직하게 살면 손해 본다. 그렇지 않습니다. 정직이 최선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는 정직하신 주님 앞에 있는 거잖아요.
하나님은 정직하신 분입니다. 성경은 정직한 책입니다. 정직하면 손해보느냐? 아닙니다. 신앙 안에서는 손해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정직하지 않으면 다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이제 어떤 학교에서 이제 네 명의 학생이 수업을 이렇게 이제 제끼고 이제 드라이브를 하고 나가서 실컷 놀다가 학교에 돌아왔습니다. 그러면서 선생님에게 핑계 대기를 자동차 펑크 나가지고 이제 학교에 늦었다고 이렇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이 우리 오전에 쪽지 시험 쳤는데 너희들도 시험 쳐야 되겠다 해서 네 명의 학생을 다 멀리 떨어뜨렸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자, 어느 쪽에 타이어가 펑크 났는지 쓰라고. 그것까지 미처 생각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드러나잖아요. 거짓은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든 세상 속에 그 날 자체가 중립적인 것인데 그 날이 축복이 되기 원하면은 그 정직한 건 손해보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반드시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그리고 그 하루하루 삶 속에서 내게 주어지는 모든 것, 어떤 것도 작은 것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내게 주어지는 일이 무엇이든 간에 그 속에서 최선 다해서 살아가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말씀하기를 성실로 식물을 삼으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정직하게 그리고 성실하게 자기 위치에서 자기 할 수 있는 것을 최선 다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작은 것이 없습니다. 그 옛날에 그 포드 사장이, 그 자동차 만든 포드 사장이 이제 한 호텔에 묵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제 밑에 있는 직원들이 아주 열심히 수고했습니다. 근데 갈 때 일 달러 하나씩 딱딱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직원들이 막 뒤에서 막 궁시렁궁시렁하고 막 되게 되게 싫어하는 거예요. 돈 많이 줄 줄 알았는데 일 달러 주는 거거든요. 돌아보면서 이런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일 달러를 하찮게 생각하기 때문에 당신들은 그 자리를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이 호텔을 벗어나지 못할 것이요. 그 작은 것이라고 해서 무시하는 사람, 내가 이런 거 하려고 태어났냐고 생각하면서 작은 것을 무시하는 사람, 그 사람은 크게 될 수 없습니다. 성경 말씀하기를 항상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된다고 하셨습니다. 스가랴 사장에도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솔로몬 성전은 거창했습니다. 컸습니다. 스룹바벨 성전은 아주 초라했거든요. 그래서 조그마한 성전이 지어진다고 해서 멸시하는 자들이 누구냐? 솔로몬 성전이나 스룹바벨 성전이나 귀하기는 마찬가지였던 거예요.
그래서 작은 걸 작게 생각하지 말고 자기 위치에서 최선 다하는 겁니다. 왜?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정말 욥은 왜 축복받았냐 하면은 그러면서도 푸념을 늘어놓으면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인내하잖아요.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 주신 결말을 들었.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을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의 약속을 정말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참고 견딜 줄 알아야 됩니다. 제가 여기 수원교회에 있지 않습니까? 수원교회에 있는데 우리 모임할 때 이런 얘기 좀 하거든요. 정말 하나님 앞에 복받고 싶으냐? 하나님을 정말 경험하고 싶으냐? 그럼 성경에 하나님을 인내의 하나님이라고 했으니까 정말 복받기 원하면은 참고 견디는 거 그거 잘해야 된다. 그거 모르면은 참고 견디는 걸 못하면은 하나님은 경험하지 못한다 그 말입니다. 우리 시대에 인스턴트를 워낙 좋아하는 시대가 돼서 즉흥적인 걸 좋아하지 꾸준한 것 자체가 없거든요. 하나님은 인내의 하나님이십니다. 성경 보시면은 이게 쉽게 읽힙니까? 안 읽히죠. 이게 얼마나 인내를 요합니까? <laughs> 읽어보면은 창세기 재밌게 읽었는데 출애굽부터 가면요, 중간부터 이제 힘들어지죠. 하, 이 하나님 사람 인내하게 만드셔요. 출애굽기 겨우 읽으면 그다음 레위기, 제사법 정신이 하나도 없죠. 그다음 민수기 숫자도 되게 많이 나오고 이게 사람 골치 아프게 만든다니까요. 하나님은 이게 인내, 인내를 배우지 아니하면 성경도 못 배우게 돼 있고 하나님 못 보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런 얘기 했었거든요. 누가 설교하러 와서 지루하게 하면요, 잘 됐다 생각하고 인내 좀 배우자 하고 그런 마음 가지고 지루한 걸 잘 참아내는 사람이 그 사람이 신앙생활 잘 할 수 있거든요. 그 지루한 걸 못 참으면요, 신앙은 못 배웁니다. 감정적인 걸 좋아하고 이런 사람은요, 신앙은 못 배워요. 지루한 걸 잘 참아낼 수 있는 사람 보세요. 다 이게 정말 잘, 신앙을 잘 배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주님은 거의 이제 끝, 끝쪽에 역사를 하시니까 가능하면요, 모임 나오면 이제 끝날 때까지 안 움직이는 게 잘하는 거거든요. 왜? 주님이 거의 뒷부분의 역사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야, 너는 정말 잘 참고 견디는구나. 그런 사람에게 좋은 걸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살아가는 가운데 어려움이 주어집니다. 주어지는데 어떤 어려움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원칙을 항상 원칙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원칙을. 시편 한번 찾아봅시다. 칠십삼 편에 일 절입니다. 하나님이 참으로 이스라엘 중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나. 이건 절대 원칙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정말 선을 행하시는 분인 겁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는 상황은 악한 자가 훨씬 더 잘 돼가고, 시편 기자는 매일 얻어터지고 어려움을 당했습니다. 십삼 절, 내가 내 마음을 정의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을 재앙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책을 보아도다. 하는 일마다 안 되고 어려움에 어려움이 계속되는 겁니다. 그래도 시편 기자는 일 절을 끝까지 고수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지금도 참으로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십니다. 이건 절대 원칙이고 틀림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돌이켜보면은 하나님이 맞았던 겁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던 거예요. 어떤 사람이 이런 얘기했습니다. 인생을 요리라고 하면은 요리장은 거기다가 막 이것저것 집어넣지 않습니까? 우리 봤을 때 별로 맛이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막 집어넣거든요. 나중에 요리가 탁 되면 정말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내잖아요. 우리 인생, 인생을 요리라고 하면은 인생 속에 하나님이 이것저것을 집어넣는다 그 말입니다. 나중에 보면 우리가 진리 가운데 걷는 한에는 다 필요했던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온갖 종류의 양념에 들어가서 훌륭한 요리가 되는 것처럼 우리 인생도 주님이 이것저것을 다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세월 지나보면은 정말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에도 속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아무리 어렵게 된다 할지라도 에서는 정신이 없는 사람입니다. 왜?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 유익하리요? 죽게 되어도 장자 명분은 팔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도 팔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죽게 되어도 포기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거든요. 내가 죽게 되었으니 장자 명분이 무슨 필요가 있으리요? 아닙니다.
죽게 되어도 신앙생활하는 것은 포기할 수 없는 겁니다. 그리고 신앙생활하는 가운데서 이것은 주님이 내게 맡기신 일이다, 그 확신이 들면은 그걸 끝까지 하는 것이 잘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확신 가지고 해야 됩니다. 내가 여기에 있는 게 주님 뜻이다 하면요, 그러면은 누가 뭐래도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우리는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맡기신 것이다 확신이 있으면은 그 속에서 죽도록 충성하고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이 세상에서 과거에 리워야단이 활동했던 것처럼 이 세상에서도 지금 마귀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사야 이십칠 장에 바다의 용을 어떻게 한다고요? 바다의 용을 죽이시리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마귀는 이 세상에 지금 활동하고 있지만은 머지않아 하나님께서 심판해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꺼지지 않는 불못에 집어넣어 버려요. 그래서 잠시 후에 마귀는 없어집니다. 우리가 가끔 우리를 반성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반성해 보면은 내가 구원받은 때부터 지금까지 쭉 돌이켜 보면은 주님이 나에게 축복을 많이 해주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말 내 인생을 축복해 주기를 정말 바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가 인생에서 구원받은 날이 있었습니다. 구원받았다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을 축복해 주셨다는 증거인 거예요. 그리고 돌이켜보면 또 집안 식구들이 구원받은 사람은 집안 식구들이 구원받은 것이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다는 증거가 아니겠습니까? 주님은 우리가 돌이켜보면은 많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 어려움도 겪었습니다. 참, 그 성경에 보면 요셉도 참 고생 많이 하고 야곱도 고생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다 필요한 것이었어요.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이 고생도 있지만은 돌이켜보면은 필요했습니다. 바울 사도가 감옥에 들어갔기 때문에 옥중서신이 기록되잖아요. 존 번연이 감옥에 십 년 이상 있었습니다. 전도하느라고. 전도 때문에 감옥에 갇혔습니다. 그런데 그것 때문에 천리옥정책이 나오게 됐잖아요. 주님 뜻 가운데 있는 한에는 필요 없는 시간은 하나도 없었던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기로 결심한 날들을 주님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나도 십일조 생활을 해야지. 나도 건축헌금에 동참해야지. 그리고 해외 선교에 동참해야지. 돌이켜보면 주님이 그런 우리가 결심하는 그런 날들을 다 축복해 주셨습니다. 나도 선교하는 걸 지원하고 도와줘야지. 그럼 우리 선한 마음들을 주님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 배후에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축복해 주셨습니다. 여기 계신 분 중에도 가끔 수요일도 가끔 빠지기도 하고 주일 빠지기도 했잖아요. 그래도 주님께서는 내가 잘 되기를 바랐습니다. 그렇잖아요. 때로는 뒤에서 교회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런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교회를 판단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속에서도 참으시고 우리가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게 행한 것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렇지만은 주님이 그래도 우리가 잘 되기를 바라셨잖아요. 그렇잖아요.